안녕하세요. stay wild child 스와차입니다. 참 옷 사는 거 저도 좋아하는데 요즘은 맨 애옷만 <laughs> 보고 있어요. 또 봄 되니까 애기 옷들 왜 이렇게 예뻐요. 근데 저도 겨울 내내 회추에 모자만 쓰고 다녔더니 아 이제 그게 막 들러붙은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아 이제 좀 예쁜 옷 좀 입어야 되겠다 싶어서 옷까지 좀 몇 개 사봤는데, 아 또 좀 있으면 제 동생 결혼식도 있고 해서 겸사겸사 쇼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몇 개 좀 보여드리려고 꺼내와 봤어요. 또 재밌잖아. <laughs> 편하게 봐주시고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네, 첫 번째는 요겁니다. 코스의 트위스트 디테일 top 네이비 컬러예요. 근데 거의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예요. 저는 스몰 사이즈 구입했고 매장에서 요거를 입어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바로 <laughs> 샀는데 요게 온라인에는 브라운 컬러만 지금 나오더라고요. 근데 매장 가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요게 입으면 요런 느낌입니다. 어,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좀 단정하고 예쁘죠? 네, 여기 이렇게 민소매인데도 뭐 어디 하나 좀 이렇게 민망하거나 <laughs> 불편한 데 없이 되게 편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이런 허리 디테일도 되게 예쁘죠? 그리고 제가 제일 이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옷에 뭐 여기 지퍼나 또 뒤에 단추 같은 게 없어요. 그냥 잘 늘어나는 이런 약간 저지 소재라서 티처럼 입고 벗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보기에는 뭔가 좀 갖춰 입은 그런 블라우스 느낌인데 입고 벗는 거는 되게 편한 옷이다. 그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가 요거를 코스 매장에서는 되게 하의를 좀 풍성한 미디 스커트 이런 거랑 입어봤었는데 되게 드레시한 분위기가 나면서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도 좀 비슷한 스커트랑 입어봤더니 이런 느낌. 되게 드레시해지면서 잘 어울리죠? 또 그냥 청바지나 슬랙스나 웬만한 팬츠들이랑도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런 스커트랑 입으면 또 깔끔하죠. 화이트 스커트랑 입었더니 요 단정한 느낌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 요거 이번에 코스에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몇 번 코스 매장에 갔었는데 딱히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없었는데 요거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좀 차려입기도 좋고 그냥 편하게 뭐 청바지랑 입기도 좋아서 아주 손이 잘 갈 것 같아요. 요거 매장에 있으면 한번 입어보세요. 그다음에 같이 입었던 요 화이트 스커트는 앤모어의 셀리나 슬립 밴딩 스커트 크림 컬러인데요. 요거는 앤모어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어, 보니까 되게 은근 여기저기 잘 받쳐 입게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활용도가 좋아 보였어요. 일단 요 코스 블라우스랑 진짜 잘 어울리죠. 요 컬러도 너무 깨끗하고 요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여리여리한 느낌이 또 오랜만에 요런 거 <laughs> 입고 싶더라고요. 아니 제가 동네에서 어, 옥자님들을 좀 심심찮게 마주치는데 요즘에 요즘 특히 겨울 동안에 굉장히 민망했어요. 제가 진짜 너무 똑같은 옷만 추레하게 <laughs> 다녀서 진짜 저 보신 분들 다 이 복장이었죠, 저?
그래서 아, 이제는 조금 그걸 벗어야겠다. 이제 좀 예쁜 엄마 코스프레도 조금 <laughs> 해야겠다. 근데 이제 위에는 조금 편하게 입어도 이런 스커트 하나 입어주면은 또 조금 예뻐지잖아요. 좀 씻은 사람 같고. 그리고 이러면 여름 니트랑 나중에 같이 입어도 어, 편하면서 예쁠 것 같고요. 이게 또 전체 실루엣은 이렇게 단정한데 양쪽에 이렇게 슬릿이 나 있어서 활동성도 좋더라고요. 또 완전히 화이트 컬러가 아니고 이런 크림 컬러라서 얼굴색도 깨끗하게 보이고 또 다른 컬러랑 받쳐 입기도 편해요. 근데 이제 약간 속옷이 좀 자국이나 이런 게 날 수 있기 때문에 seamless로 된 스킨색 속옷 입어주시면 또 괜찮습니다. 저 요거 올 봄 여름에 굉장히 잘 입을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뭐 요 느낌에다가 같이 또 제가 자켓을 하나 샀는데요. 요것도 같이 입으면은 또 예쁘더라고요. 요거는 오르에서 구입한 마일드 오버핏 자켓인데요. 어, 여기 오르가 또 자켓 맛집이라면서요. 여기서 제가 자켓은 처음 사봤는데 어, 진짜 괜찮은 거예요. 제가 이제 블랙이나 네이비 그냥 기본 자켓이 하나 필요했었는데 요거 사이트에서 보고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자켓 살 때 저는 사실 요 카라 디자인에 좀 집착하는 편이에요. 제가 입어보니까 요 카라가 되게 좀 좁거나 처져 있거나 이러면은 저랑 되게 안 어울리더라고요. 축 처져 보이고 사람이 더 비실비실해 보이고. 그래서 저는 요 카라가 뭔가 딱 잡혀 있는 게 좋은데 요거는 너무 또 이렇게 넓지도 않고 적당한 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게 좀 오버사이즈라서 한 사이즈 작게 구입했다는 댓글들도 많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정fit으로 스몰 사이즈로 샀는데 저는 또 오버사이즈 좋아해서 핏도 마음에 듭니다. 또 제가 지금 헤어스타일이 짧아서 그런지 이런 오버핏 입었을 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얼굴도 좀 더 작아 보이고 <laughs> 어깨빨이 이렇게 딱 있어서 뭔가 단정하면서도 이렇게 똑 떨어지는 느낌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아까 요 화이트 스커트랑 입으면 또 조금 드레스업한 느낌 나죠. 여성스럽기도 하고 또 평소에는 뭐 그냥 편한 바지나 좀 있으면 반바지 이런 거랑 저는 잘 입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딱 생각했던 정도의 자켓이라서 요거 되게 잘 산 것 같고요. 저는 사실 요거 동생 결혼식 때도 입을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이제 같이 뭘 입을 거냐면 이제 요거를 또 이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모멧이라는 브랜드의 머메이드 슬릿 스커트예요. 어, 옐로우 컬러인데 사실 이런 게 막 평소에 제가 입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머메이드 라인인데 심지어 옐로우 컬러야. <laughs> 근데 왜 요거를 샀냐면 제 이제 동생이 몇 주 뒤에 야외 결혼식을 해요. 딱 봄이라서 날씨도 엄청 화사할 거고 거기다가 이제 양가 부모님이 한복을 안 입으시고 양장을 입으신다더라고요. 사진을 보니까 엄청 그런 포멀한 것보다는 좀 화사하고 여성스러운 원피스를 두 분이 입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도 막 너무 드레시하게 이렇게 입기보다는 조금 화사하면서도 약간은 좀 야외 결혼식 무드에 맞추면 되겠다 싶어서 한번 요렇게 제가 골라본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엄마 옷이 노란색 원피스라서 제가 요 자켓에 이제 노란 컬러가 이렇게 밑에 같이 나오면은 저희 가족 사진 찍었을 때 뭔가 어, 사진에서 좀 색깔 통일감도 있을 것 같아서 고르다가 요게 눈에 띄었어요. 자켓이랑 입으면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구두 신고 어, 헤어 메이크업 받으면은 이렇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? <laughs> 지금 이렇게 좀 착장을 생각하고 있고, 이 스커트가 머메이드 핏인데 막 이렇게 부담스러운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머스타드라기에는 또 연하고 버터라기에는 조금 더 노란빛 도는 그런 컬러인데 막 이렇게 유치한 컬러가 아니라서 이것도 뭐 가끔 저도 꺼내 입을 것 같아요. 평소에는 뭐 그냥 검은 티셔츠 같은 거 위에 입으면 또 괜찮지 않을까요? 좀 예쁜 엄마 코스프레 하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결혼식 앞두고 막, 아, 막 드레스를 대여해야 되나 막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구비를 하니까 그냥 평소에도 제가 입을 수 있는 옷들이라서 잘 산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좀 효율적으로. <laughs> 그 다음은 요거를 보여드리면은 요거는 제가 코스에서 남편 옷을 산 거예요. Relaxed Textured Cotton Resort 셔츠. 요건 브라운 컬러인데 이게 남편은 라지 사이즈거든요. 요 블라우스를 사고서 <laughs> 같이 남성 코너를 이렇게 둘러보는데 어, 제가 요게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입혀봤는데 어, 조금 귀엽더라고요, 요게 옷이. 이게 보시면은 이 품이 약간 크면서 길이가 일반 셔츠 대비 조금 짧아요. 이름이 그 리조트 셔츠잖아요. 그 느낌대로 휴가 갔을 때 입을 법한 그런 바캉스 셔츠 같은 그런 쉐입이거든요. 근데 이제 컬러가 막 그런 뭐 하와이안 셔츠 이런 게 아니고 무거운 브라운에 약간 잔잔한 이런 체크 패턴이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레트로한 복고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면서 양관식이가 <laughs> 입었을 것 같은 뭔가 아빠 셔츠 같기도 한 뭔가 그런 느낌이 같이 있어서 좀 독특하면서도 되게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. 약간 좀 촌스러운 매력이 있어. <laughs> 그래서 사실 이런 옷도 저희 남편이 평소 입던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입어보니까 이제 본인도 마음에 들었는지 사겠다고 <laughs> 사더라고요. 그냥 뭐 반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어, 굉장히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요거는 단추 잠가서 입어도 예쁘고 그냥 풀어서 안에 그냥 티셔츠 위에다 셔츠처럼 입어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남편 건데 어, 예뻐가지고 보여드려요. 네, 그 다음에 요거는 최근에 제가 조금 질렀는데요. 신발을 <laughs> 오랜만에 하나 구입을 했어요. 이게 심지어 제가 지난주에 구입하고 밑창 보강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맡겼다가 불과 한 두 시간 전에 <laughs> 제가 찾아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찾아와서 처음 열어보는 건데 요거는 메종 마르지엘라의 타비 메리제인 발레리나 요 신발을 구입을 했습니다.
요 타비 플랫들은 다 이렇게 밑창 보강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는데 한 며칠이 걸렸고, 요 발레리나 플랫은 제가 사기까지 한 삼 년 정도를 <laughs> 고민했던 것 같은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제가 몇 년 전에 마르지엘라에서 약간 그 플랫폼 샌들을 구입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거를 살까 요거를 살까를 제가 엄청 고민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샌들을 사고 사실 이거에 딱히 뭐 미련이 없었는데, 근데 진짜 이게 뭔가 제가 살 팔자였는지 잊을만 하면 어딘가에서 이게 눈에 띄어서 자꾸 이게 잊혀지지를 않는 거예요. 어디서 이게 백화점에서 보이고 어떤 예쁜 분이 신어가지고 또 그게 생각나고, 근데 뭐 이럴 거였으면 그냥 그때 살걸. <laughs> 제가 뭐 타비 플랫이나 타비 부츠 뭐 다른 종류들은 막 그렇게 사고 싶은 적이 없었는데 어 요거는 요 두 줄 스트랩이 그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뭔가 적당히 여성스럽고 적당히 명랑쾌활 귀여우면서 또 적당히 그 트렌디해서 뭔가 되게 신어보고 싶었어요. 신어보니까 이게 이제 양말이랑 매치했을 때 더 예쁜데 아직 제가 그 족발 양말까지는 <laughs> 구비를 못해서 일단 맨발이라도 한번 신어볼까? 아, 그리고 요거를 제가 신어봤을 때 너무 좋았던 게 진짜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요. 진짜 너무 부들부들해서 신었을 때 발의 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맨발에 신으면은 어, 이런 느낌이에요. 뭐 맨발에 신어도 괜찮죠? 제가 발이 이백오십이에요. 발이 큰 편인데 이게 삼십팔 점 오 사이즈를 신으니까 저는 딱 맞더라고요. 예쁘죠? 진짜 발이 지금 너무 편해요. 여기가 진짜 너무 부들부들해. 어, 양말이랑 같이 매치한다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컬러 양말에다가 청바지만 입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그런 화이트 스커트에다가 신어도 되게 예쁘죠? 요걸 신어주면 약간 여성스러움이 좀 더 중화되는 느낌이라서 좋아요. 룩을 조금 좀 중화시켜주는 느낌? 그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오래 걸렸지만 어, 드디어 내 거 됐다. <laughs> 어, 저의 첫 타비 슈즈인데 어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네, 요거예요. 네, 요것도 앤모어 제품인데요. 이안 투턱 와이드 밴딩 팬츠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. 네, 요 바지가 진짜 가볍고 진짜 사그락거려요. 그래서 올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데 입어보니까 핏도 되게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저랑 잘 맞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 컬러감이 너무 밝지도 그렇다고 누런기 도는 베이지도 아니라서 어, 여름 옷이랑 되게 시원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 같아요. 또 이게 너무 펑퍼짐한 와이드 팬츠가 아니고 그냥 여름 느낌으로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슬랙스거든요. 그래서 상의도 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지금 저처럼 그냥 이런 면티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입어도 편하고 딱 기본템으로 여름철에 잘 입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아까 코스 블라우스랑도 입어보니까 되게 잘 어울렸었고 그냥 여름에 민소매 입고 이런 오르 자켓 같은 거 아니면 이제 좀 더 더워지면은 린넨 자켓 같은 거 위에 걸쳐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여름 바지가 몇 개 없었는데 어, 요거 아주 낙찰입니다. 낙찰. 네, 그 산 것들 이렇게 보여드렸고 제가 사실 그 오르에서 저 자켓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 자켓이랑 스커트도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조금 출고일이 <laughs> 늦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저한테 도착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사실 같이 보여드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입어보고 또 예쁘면은 인스타에 사진 <laughs> 남겨볼게요. 오늘 재미있게 봐주셨길 바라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